<laughs> 식이 왜? 일로 와봐. 일로 와. 옳지. 아이고 이쁘다. 저 얼굴 안 나온다. 뭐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. 또 몸 털고. 아이고 이쁘라. 아이고 이쁘라. 와 이리 이쁘노. 식이 왜 이래 이쁘노? 응? 누구 닮아서 이렇게 이쁘노? 시가. 이 털은 또 왜 이렇게 부드럽노니? 어? 아 이래 부드럽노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촥, 촥, 촥. 아. 비벼줘야지. 맞지? 아이고 이쁘다. 시가 형 팔 다 나왔다 이제. 다 나왔다. 아이고. 뭐 한대? 이뻐해줬잖아. 형아 나간대? 가지 말라 해야지. 시가. 시가 갈게. 간대. 나갔다 올게. 안녕. 아, 시가! 니 안 나간 거 눈치챘나? 아, 뭔데? 거기 왜 가는데? 자, 나온나. 출근해야 된다. 시간이 머리 달려나나 맨날. 어? 오. 예, 회사 좀 가자. 아!